할렐루야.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7월 15일 화요일 삼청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31장 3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나누신 마지막 만찬에서 중요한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제자들은 그 말씀을 들었지만 언약의 깊은 의미와 그 영향력까지는 잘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성경에서 그 새 언약이라는 개념은 예레미야 31장에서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옛 언약은 하나님께서 출애굽 이후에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과 맺으신 십계명 언약입니다. 이스라엘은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지속적으로 언약을 어기고 불순종과 우상 숭배를 반복합니다. 결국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당하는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특히 예레미야 시대에 남유다 예루살렘은 철저히 파괴되고 많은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이 극도의 절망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놀라운 희망의 약속을 하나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새 언약입니다. 내가 나의 법을 그들에게 두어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라는 약속입니다. 이 새 언약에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돌판이 아닌 우리 마음속에 직접 기록하시겠다 하십니다. 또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의 죄를 완전히 용서받게 될 것이다 라는 약속입니다. 훗날 예수님께서는 이 예레미야의 새 언약의 약속을 당신의 피로 성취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에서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라고 선포하신 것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실제로 십자가에서 죽음을 통해서 성취될 역사적인 사건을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단순히 외적인 정결만이 아니라 우리의 양심과 내면을 정결하게 해서 죄책감과 죽은 행실에서 벗어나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자유롭게 섬기도록 인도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15절은 예수님께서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셨는데 두 가지 큰 축복을 주셨다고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모든 죄로부터의 완전한 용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영원한 기업, 곧 영생과 천국을 우리에게 주시겠다 약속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죄는 영원히 사라졌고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 새 언약은 우리의 노력이나 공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으로 이루어진 선물입니다. 이 새 언약의 은혜를 입은 우리가 성령의 임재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깊이 알게 됩니다. 내 마음속에 성령께서 친히 하나님의 법을 새겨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그리고 기꺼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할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완전 무결해졌습니까? 아닙니다. 여전히 육신을 가지고 죄와 싸우며 살아가야 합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역사하시지만 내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거부할 때마다 죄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회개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에게는 복음을 전해야 할 중요한 사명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세상에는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되는 그날까지 우리는 부지런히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새 언약을 세우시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큰 은혜를 마음 깊이 감사하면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복음 전도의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하며 이 놀라운 은혜를 세상에 전파해야 합니다. 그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면서 복음을 삶으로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 언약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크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성령을 통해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복음의 사명을 충실히 감당할 수 있게 힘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